7군에 가면 거기 그 두 가지가 나눠 있어요. 부자 동네랑 그리고 가난 동네. 부자 동네는 한인타운 쪽에 있거든요. 근데 가난 동네는 베트남의 그냥 일반 집처럼 임대해서 사는 거. 그거는 가난 동네거든요. 여기 이 파리바게티 엄청 오랫동안은 있었거든요. 아, 여기는 K마트도 한번 가볼까요? 저는 한국에서 삼다수는 1,100원 정도 편의점에서 샀거든요. 여기서 얼마는지 한번 봅시다. 1만 동이면 500원이야. 한국보다 훨씬 싸요. 1만 원이요? 1만 원. 한국보다 싸. 여기는 모든 거 다 팝니다. 필요하는 거 다 있어요. 김치도, 종각김치도 팔죠? 아, 종각김치 맛있는데. 여기 아파트 보면 조금 오래되는 거죠. 푸미흥에서 여기 이 아파트는 오래되는데 가격은 비싸하는 이유가 한인타운 쪽에 중심이라서 여기 보면 내리면 식당들이 바로 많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는 그런 거거든요.